안녕하세요. 강남연세신통의원입니다. 어깨 석회 때문에 고생하는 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깨 석회 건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는 이 영화에서 안톤 시거란 배우가 재해입니다. 재해. 그래서 갑자기 사람들 앞에 나타나서 살인을 저지릅니다. 자, 어깨 입장에서 어깨 회전근개에 석회가 끼는 것도 이런 안톤 시거 같은 재해의 일종입니다. 어깨 힘줄이 파열된 부위에 칼슘이 쌓여서 극심한 어깨 통증을 유발합니다. 자, 석회성 건염. 석회성 건염은 여자 40, 50대 여자한테 많고요. 양측 발생이 15%입니다. 극상근의 80%입니다. 그리고 힘을 많이 쓰는 사람보다 가정주부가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증상은 통증이 심하고 팔을 못 움직이고 잠을 못 잡니다. 자, 증상은 석회성 건염이 이제 힘줄 내부에서 쌓이다가 그 다음에 석회에서 분비되는 염증 물질 때문에 염증이 심해져서 극심한 통증이 발생합니다. 밤에 주로 통증이 심하고 팔을 못 움직이고 돌아눕기 힘듭니다. 자, 진단은 엑스레이, 이렇게 엑스레이로 이렇게 엑스레이 또 초음파로 이렇게 확인합니다. 자, 치료는 심하지 않을 때는 진통소염제, 스테로이드 주사 등이 도움이 되고요. 이제 칼슘 사이즈가 아주 클 때 혹은 염증이 너무 심할 때는 주사기로 석회를 뽑아냅니다. 자, 보시면 석회 있는 쪽에 주사바늘을 넣어가지고 석회 있는 주사바늘을 넣어서 약물을 주사해서 석회를 뽑아냅니다. 그리고 그 부위에 PDRN 주사를 해서 상처를 잘 아물게 합니다. 나중에 석회가 나오는 모습이 보이고요. 석회가 있었다가 나중에 석회가 많이 빠진 모습입니다. 자, 어깨 석회 힘줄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원인은 석회가 쌓이고 증상은 여자에게 많고 잠을 못 자고 검사는 초음파나 엑스레이가 유용하고 치료는 진통제나 스테로이드 주사, 그리고 심할 때는 주사기를 뽑아내는 것이 근본적인 치료 방법입니다.